안녕하세요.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미새의 조시입니다. 10월 둘째 주 IT 소식은 RTX 2060 12GB 및 RTX 3090 Ti 소식과 인텔 외장 그래픽, Arc 그래픽카드 등의 소식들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떠한 소식들이 있을까요? 그럼 지금부터 10월 둘째 주 IT 소식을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텔의 Alder Lake CPU의 예상 출시가 멀지 않은 가운데 최근 메모리 overclock과 관련된 새로운 정보가 유출되었습니다. 이번 유출된 자료는 주요 외신 비디오카즈와 REHWK를 통해 확인된 것으로 Alder Lake CPU 중 i9 12900K로 예상되는 CPU에서 메모리 overclock에 있어 기가바이트 Z690 어로스 타키온 메인보드에서 8000MHz 메모리 overclock이 적용된 정보가 확인되었습니다. CPU Z상에서 확인된 메모리 overclock 정보에는 8000MHz의 메모리 clock에 메모리 타이밍으로는 50, 50, 50, 150, ET인 것으로 확인되었으며 메모리 clock 타입의 경우엔 메모리 컨트롤러 clock이 2000MHz인 점을 미루어 보아 로켓 레이크와 같이 기어2 모드인 것으로 현재 예상되고 있습니다. 해당 정보가 사실일 경우 Alder Lake CPU가 공식 지원 DDR5 메모리 clock이 4800MHz인 점을 생각해보면 거의 50% 이상 높은 메모리 overclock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과거 로켓 레이크 CPU의 메모리 overclock과 같이 높은 메모리 overclock이 실질적인 gaming 퍼포먼스에선 어떤 결과를 보일지 모른다는 점과 고clock 대비 많이 풀린 메모리 타이밍이 gaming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등이 현재 주요 관심 포인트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 인텔 컴퓨팅 그룹 수석 부사장인 그레고리 브라이언트가 자신의 공식 트위터 계정을 통해 11세대 CPU 엘더레이크와 관련된 소식을 전하며 조만간 곧 발매될 것임을 암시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드웨어 인포 업데이트 내역에서 확인된 내용입니다만 향후 업데이트 예정 목록에는 랩터레이크 S에 대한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데 이는 Alder Lake CPU 이외의 모델로 현재 13세대 CPU로 엘더레이크의 refresh격 CPU로 알려져 있는 CPU가 있는 것이 확인되었으며 아직 출시까지는 시간이 많이 남은 가운데 있으나 하드웨어 인포에서 업데이트 내역이 확인된 만큼 ES CPU로 일부 테스트를 위한 초석을 다지는 것이 아니냐라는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도 반도체 부족 현상이 있는 만큼 소비자들에게 얼마나 도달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경쟁사 AMD를 견제하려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이번 전해진 소식에는 RTX 3090 Ti의 출시 소식인데 RTX 3090 슈퍼 네이밍이 아닌 기존 Ti의 네이밍을 적용하여 기존 플래그십 RTX 3090 대비 더 높은 퍼포먼스를 제공하는 모델을 준비 중이라는 내용입니다. 유출된 RTX 3090 Ti의 스펙으로는 기존 RTX 3090 대비 향상된 속도를 제공하는 21GBps GDDR6X가 적용될 예정이며 메모리 모듈에 있어서도 기존 1GB 모듈이 아닌 2GB 모듈이 적용될 것으로 현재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한 GPU 자체적인 스펙에 있어서도 소폭 더 향상되어 RTX 3090 대비 256개의 CUDA 코어가 늘어난 1752개를 가질 예정인 만큼 실질적인 퍼포먼스에 있어서도 소폭 더 상승할 것으로 보입니다. 아울러 TDP 면에 있어서는 현재 루머상 450W인 것으로 전해졌는데 이는 FE 모델이 450W인지 비래퍼 모델인지에 대해선 확인되지 않은 만큼 아직 확실하진 않은 정보라 덧붙여 말했습니다. 끝으로 RTX 3090 Ti의 출시가 사실이라면 예상 출시일로는 2022년 1월에 RTX 3070 Ti 16GB 모델 그리고 RTX 2060 12GB와 함께 출시될 것으로 현재 예측되고 있습니다. 참고로 RTX 2060 12GB 모델의 경우 현재 약 300달러, 한화 약 35만원으로 예상되고 있는데 이후로는 AMD RX 6600이 MSRP 329달러, 한화 약 39만원으로 출시한 만큼 이를 견제하기 위해선 비슷한 금액대에 포지션해야 하기 때문인 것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인텔의 외장 게이밍 그래픽카드로 잘 알려진 알케미스트의 출시가 연기될 수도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출시 연기 소식이 나온 근거로는 공급망에 대한 문제, 즉 코로나19 때문인데 전반적인 데스크탑 및 노트북과 같은 모바일 시장 공급망에 다소 문제가 생겨 노트북 그래픽카드 혹은 데스크탑 외장 그래픽 중 한 곳 또는 두 시장 모두의 제품 출시가 연기될 수도 있다는 내용입니다. 현재 인텔에서 공식적으로 예고한 인텔 알케미스트 게이밍 그래픽카드의 출시는 내년 1분기로 예정되어 있으나 앞서 말한 시장 공급에 대한 문제와 이제서야 개선되기 시작한 인텔 그래픽카드 드라이버의 상황을 고려해보면 정황상 2022년 1분기 외장 게이밍 그래픽카드의 공식적인 출시는 힘들다는 분석입니다. 때문에 인텔에서 밝힌 내년 1분기 정황상 노트북에 탑재되는 모바일 그래픽카드가 될 수는 있으나 앞서 말한 이유와 문제를 통해 외장 그래픽카드의 출시는 2022년 1분기는 힘든 상황이기에 2분기에 출시될 가능성이 높다는 해석입니다.
한편 현재까지 유출된 인텔 알케미스트에 대한 예상 성능으로는 RTX 3070 또는 RTX 3060 Ti에 focusing된 것으로 알려져 있으며 entry급 모델로는 GTX 1650급의 성능의 경쟁사 대비 조금 더 낮은 GPU 가격으로 출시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만큼 실제 제품의 출시 시기는 어떻게 될지 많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달 중 출시될 예정인 구글 픽셀6 시리즈의 세부 사양이 온라인에 유출되었습니다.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픽셀6 프로는 120Hz 주사율을 지원하는 6.71인치 QHD 플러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하며 픽셀6는 90Hz 주사율을 지원하는 6.4인치 FHD 플러스 아몰레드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예정입니다. 두 모델 모두 구글이 자체 개발한 텐서 프로세서로 구동되며 이 칩셋은 2.8GHz 코어 2개, 2.25GHz A78 코어 2개, 1.8GHz A55 코어 4개로 구성되며 말리 G78 GPU를 탑재할 예정입니다. 일반 모델 후면에는 5000만 화소 삼성 아이소셀 GN1 메인 카메라와 1200만 화소 소니 IMX386 초광각 카메라가 제공되며 프로 모델에는 4800만 4X 줌 렌즈가 추가로 제공되고 전면에는 800만 화소 셀카 카메라가 제공됩니다. 또한 와이파이 6E, WMWave 5G 및 초광대역 기술을 지원하며 프로 모델에는 33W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5000mAh 배터리가 제공되며 두 모델 모두 최신 안드로이드 12 운영체제로 실행될 예정입니다. 유럽서 유출된 정보에 따르면 픽셀6 프로는 12GB 램, 128GB 스토리지, 12GB 램, 256GB 스토리지, 12GB 램, 512GB 스토리지 등 세 가지 옵션으로 제공되며 가격은 각각 899유로, 999유로 및 1099유로에 책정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픽셀6 시리즈는 오는 19일 픽셀 가을 런칭 이벤트를 통해 공개될 예정이며 10월 20일부터 27일까지 대만, 미국 등 1차 출시국에서 사전 예약이 진행되고 28일 정식 출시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구글은 지난 2년 동안 패스포트라는 코드명으로 폴더블폰 픽셀 폴드를 개발해오고 있는데 19일 이벤트에서 깜짝 공개 또는 일부 정보가 공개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번 이벤트에서는 픽셀 워치, 네스트, 스피커 신제품도 공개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구글이 안드로이드 12 베타 테스트를 종료하고 정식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안드로이드 12 업데이트에는 다이내믹 테마, 업데이트된 위젯 및 향상된 개인정보 설정을 포함해 플랫폼에 대한 여러 새로운 기능이 제공됩니다. 구글은 정식 출시를 발표하고 해당 소스를 안드로이드 오픈소스 프로젝트에 게시했지만 픽셀 스마트폰용 업데이트는 향후 몇 주 안에 제공될 예정입니다.
구글은 안드로이드 12에서 픽셀 전용 및 픽셀 우선 경험을 제공하는 special release 마무리를 하고 있으며 앞으로 몇 주 안에 픽셀 사용자에게 배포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구글은 삼성, 원플러스, 오포, 리얼미, 비보, 샤오미 등 OEM 업체들의 스마트폰이 올해 말 안드로이드 12 업데이트를 받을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구글은 10월 27일 열리는 안드로이드 개발자 회의에서 안드로이드 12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공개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참고로 안드로이드 12는 안드로이드 스노우 콘으로 불리며 이는 2019년 안드로이드 10부터는 단순히 이름만 사용하고 있다가 다시 예전처럼 디저트 이름을 사용하는 것이고, 안드로이드 13은 구글 내부에서 현재 티라미수라는 코드명으로 불린다고 전해졌습니다. 애플 6세대 아이패드 미니 일부 모델에서 LCD 디스플레이에 변색 및 왜곡 현상이 발생하고 있다고 9to5Mac 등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레딧 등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게시물에 따르면 아이패드 미니 6를 새로운 모드로 해놓고 오른쪽 상단 부분을 터치하면 왜곡이나 변색 현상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아이패드 OS가 다크 모드로 설정된 상태이거나 평소보다 약간 더 강한 압력으로 스크린을 터치할 때 문제가 더 두드러지게 나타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애플에서 교체받은 새로운 아이패드 미니에서도 동일한 문제가 발생해 LCD 패널 불량이 아니냐는 관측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 애플 매장 직원은 새로운 제품으로 교체받은 고객에게 애플이 아이패드 미니 6 디스플레이 리콜을 발표하더라도 놀라지 않을 것이라고 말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애플이 2022년 출시할 차기 아이폰 14 시리즈 중 프로 모델에만 punch hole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것으로 예상된다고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중국 SNS 웨이보 계정 판다스파드에 올라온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아이폰 14 시리즈는 모든 모델에 punch hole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는 것이 아니며 일부 모델은 노치 디자인을 계속 유지한다고 합니다. 참고로 이 웨이보 계정은 애플이 9월 이벤트에서 9세대 아이패드가 공개될 것이라고 정확히 예측했던 적이 있습니다. 차기 아이폰 14 시리즈는 6.1인치 아이폰 14, 6.1인치 아이폰 14 프로, 6.7인치 아이폰 14 맥스, 6.7인치 아이폰 14 프로 맥스 등 4종으로 출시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으며 이 중 아이폰 14 프로, 아이폰 14 프로 맥스 모델에는 punch hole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며 아이폰 14, 아이폰 14 맥스에는 노치 디스플레이가 탑재될 가능성이 높다고 외신은 전했습니다. 다만 애플이 아이폰 14 프로 라인업에 punch hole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경우 Face ID를 어떻게 구현할지는 아직 알려지지 않았으며 애플이 디스플레이에 Face ID를 내장할 것이라는 소문도 돌고 있습니다. 한편 팁스터 존 프로서와 애플 분석가 밍치궈 역시 차기 아이폰 프로 라인업에 punch hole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면서 디자인이 변경될 것이란 전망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 샤오미가 최근 공개한 안드로이드 12 안정 베타 버전을 설치한 미 11 시리즈 일부 모델에서 기기가 먹통이 되는, 즉 벽돌 현상이 보고되고 있다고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샤오미 MIUI 텔레그램 채널에 올라온 보고서에 따르면 문제가 발생한 업데이트 버전 넘버는 미 11 울트라, 미 11, 미 11i에 배포된 12.5.1.0 SKAMIXM, 12.5.1.0 SKBMIXM, 12.5.1.0.SKKMIXM 등으로 알려졌습니다. 샤오미 UI는 업데이트 설치 과정에서 문제가 발생하고 있다고 밝혔으며 벽돌로 변한 기기의 복구 가능 여부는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샤오미는 미 파일럿 테스트 프로그램 참여 조건으로 잠재적인 데이터 손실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사용자에게 항상 데이터를 백업하도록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번 벽돌 문제는 일반 베타가 아닌 안정적인 레이블이 붙은 빌드에서 발생했다는 점에서 문제가 심각하다고 외신은 지적했습니다. 휴대전화 단말기 유통점이 소비자에게 지급할 수 있는 추가 지원금 한도가 기존 공시지원금의 15%에서 30%로 2배 늘어납니다. 방송통신위원회는 7월 제44차 전체회의를 열고 이런 내용을 골자로 하는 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에 관한 법률, 즉 단통법 개정안 및 지원금 공시 및 게시 방법 등에 관한 세부 기준 개정안을 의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개정안은 지난해 2월부터 7월까지 단통법 개정 이후 발생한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한 협의체인 이동통신 단말장치 유통구조 개선협의회가 제안한 정책 방안이 담겨져 있습니다. 유통점이 지급할 수 있는 추가 지원금 한도가 기존 공시지원금의 15%에서 30%로 2배 늘어나는 것이 특징이며, 또 이동통신사의 공시지원금 변경일을 화요일과 금요일로 지정해 최소 공시기간이 현행 7일에서 3, 4일로 단축됩니다. 방통위는 이번 개정안 의결을 통해 추가 지원금 한도가 상향되면 특정 유통점에 집중됐던 상당수 불법 지원금이 양성화돼 이용자의 혜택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밝혔습니다. 추가 지원금 한도 상향 관련 내용은 단말기 유통법 개정 사항으로 국무회의 의결을 거친 후 국회에 최종안이 제출될 예정이며, 지원금 공시와 관련한 일부 개정안은 사업자 준비기간을 거쳐 이달 중 시행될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 10월 둘째 주 IT 소식을 알려드렸습니다. RTX2060 12GB 및 RTX3090Ti, 인텔 외장그래픽 알케미스트리, 그래픽카드 픽셀6 시리즈, 구글 가을 이벤트 런칭 등의 소식들이 있었는데요. 여전히 반도체 부족 사태로 인해 그래픽카드가 되었든 스마트폰이든 실제 소비자로 얼마나 향할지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비가 오면서 진짜 가을로 접어든 만큼 독감 걸리지 않게 몸 건강에 더 신경 쓰는 한 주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며 이번에 전해드린 소식들에 관한 여러분들의 생각을 아래 댓글로 남겨주시고 덤으로 좋아요, 댓글, 구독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에게 IT기기와 신발을 리뷰하는 남자 신발놈이세 조씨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